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의 첫 강좌, 인사이트 강좌 수학 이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투스 수학여행의 차현우입니다. 자, 이제 수학 이를 시작을 할 텐데 어, 보통 이 개념 단계에서 학생들의 수준이 편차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어, 베이스가 없어. 또는 작년까지는 좀 열심히 안 했는데 지금부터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서 달리고 싶다. 이런 수험생도 있고 또 쭉 열심히 해와서 기본기가 있는 학생들도 있는데 일단 요 인사이트 강좌는 스펙트럼이 좀 넓기 때문에 선생님 오티에서 이야기했었어요. 기초적인 내용이 부족한 학생들도 그 부분을 모두 채울 수 있게 강의가 구성이 돼 있고요. 근데 수능에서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는 똑같습니다. 다 맞는 거지. 백 점 받아야지. 그죠? 일 등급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고난도 문항까지도 모두 격파할 수 있는 이론적 기반을 완벽하게 어, 이 강좌에서 다루도록 할 것이고요. 뭐 뒤에서 다른 걸 배워야지 더 배울 게 있는 게 아닌데 이걸로 끝입니다. 끝. 그러니까 수능에 뭐 이십이 번 수준의 최고난도 문항까지 풀 수 있는 내용들을 다 설명하고 진행할 텐데 이제 수학 이잖아. 이천이십삼 학년도 어느덧 코로나 십구인데 십구에서 이십삼을 생각하니까 뭐 너무 그지 먼 너무 뭐 어, 시간이 정말 그렇네요. 어, 어쨌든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서 여러분들이 내년 봄에는 어, 지금과는 너무나 다른 꽃피는 봄에 코로나도 종식되고 내가 대학생이 돼서 캠퍼스 라이프를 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학 이를 진행하는데 수학 이에 관련된 내용 중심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수학 이가 일관성이 있습니다. 수학 이가 처음부터 끝까지가 하나의 큰 테마예요. 다른 과목과 달라. 뭐 수학 일도 나름대로 일관성이 있지만 사실은 뭐 지수로그 함수, 삼각함수, 수열 약간 서로 어, 교집합이 좀 부족한 내용들이지만 수학 이는 처음부터 함수의 극한과 연속, 미분, 적분이 전부 다 하나입니다. 다 하나예요. 그래서 수학 이는 한마디로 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다 함수를 다루는 겁니다. 뭐 엄밀하게 말하면 수학 일도 삼각함수, 지수로그 함수, 수열도 함수이지만 그런 거 말고 진짜 우리가 전통적으로 고등과정에서 말했던 함수 그 자체, 함수의 뭐 증가 감소, 대칭성, 주기성, 함수의 대, 뭐 특징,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배우고 직접적으로 출제가 되는 과목이 수학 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수학 이를 의외로 굉장히 부담 없어하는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학생들이 뭔가 봤더니 어, 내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도형보다는 기하보다는 그래프나 함수에 관한 좀 접근이 자연스럽다는 학생들도 꽤 있거든요. 그 학생들은 수학 이를 부담 없이 할 수도 있고요.
현재 수학 이에서 계속 최고 난도 오답률 일 등짜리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죠. 보통 이십이 번으로 출제가 되는데 뭐 선택 과목에 따라서 어 삼십 번하고 이십이 번이 거의 원투펀치지. 삼십 번이 어려울 수도 있고 이십이 번이 어려울 수도 있고 하는데 어쨌든 공통 과목에서는 가장 어려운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 테마 역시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은 강의 진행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함수를 다뤄야 되는데 함수를 잘 다뤄야 되는데 여기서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포인트가 하나가 있더라고. 여러분, 함수를 언제 배웁니까? 당연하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물론 그 전에도 배웁니다만 제대로 함수란 단원이 따로 카테고리가 분리돼서 자세하게 배우는 게 고일 때 배운단 말이야. 고일 때 뭐 함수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합성함수, 역함수 뭐 이런 것들, 또 함수의 그래프, 뭐 도형의 방정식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함수를 다면적으로 뭐 도형의 방정식도 음함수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함수를 배우는 내용들이 고일 과정에 이제 주로 다뤘었는데 그 내용들이 수투에서 필요할까? 아, 당연하지. <laughs> 필요합니다. 이게 수투에 필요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모르면 완벽하게 수투 고난도 문제를 풀기는 힘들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쌤, 고일 거 듣고 하라는 말입니까? 특히 기본기가 부족한 학생들이 그런 이야기 하는데 선생님 요 인사이트 강좌에서는 밑에 보충 강의가 있어요. 보충 강의에서 해당 내용, 뭐 방금 역함수 말이 등장을 하면은 그 밑에 보충 강의로 고일 과정 역함수를 쌤이 도치 강좌를 찍어놨거든요. 그 중에서 역함수 파트만 딱 오려가지고 예, 강의 붙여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필요하면은 부분적으로 사용하시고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인사이트 강좌 쭉 들으시면 돼요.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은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일 과정이 아니더라도 함수가 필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고일 과정이 아니지만 어, 기본적인 함수에 대한 이해, 뭐 특히 수투에서 최고난도 문항들이 함수 찾기 문제들이거든요. 어, 주어진 조건을 해석해서 함수가 무엇인지를 찾고 이걸 토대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는 과정들인데, 그 과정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고일 과정이라기보다는 수학 일반적인 내용들, 어떻게 보면 뭐 상식적인 내용들. 근데 그 상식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common sense가 아니라 수학적인, 수능적인 상식이거든요. 근데 그 내용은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 내용들 쌤이 카테고리 만들어가지고 요 인사이트 강의 들어있으니까 그냥 결론부터 말하면 기본기가 부족한 학생들도 또 어느 정도 갖춰져서 수능의 일 등급이나 만점 목표로 공부한 학생들도 인사이트 강좌 하나로 모두 다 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으니까 쌤 믿고 따라오시고, 자, 함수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수투가요, 다른 어떤 과목과도 다르게 차별화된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은 작년 수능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제외하고는요. 재작년 이전까지는 수투 또는 과거의 미적분 일 카테고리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뭐였냐면은 수학 나형, 문과 전용 시험 문제였고 시험범위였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 작년하고 재작년 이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랑 학생들이 눈여겨서 봤죠. 수학 이 문제가 어떻게 출제될 것인가, 어떤 난이도로 나오고 어떤 비중으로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봤는데 어, 결론부터 말하면 수능 교육과정 평가원의 출제 기조가 뭐냐면요. 모든 과목에서 골고루, 그 다음에 예년에 비해서 너무 과하거나 어렵거나 쉽지 않게 비슷하게 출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문항수도 그랬습니다. 작년에 수학 이 나왔던 문항들, 뭐 수학 이가 총 열세 문, 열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중에서 사 점짜리 문제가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이 사 점짜리 다섯 문제가 전부 다 어, 수학 일하고 밸런스 있게, 어, 그러니까 홀수번 문제는 수학 일, 짝수번 문제는 수학 이를 출제했습니다. 그래서 뭐 짝수번 십 번, 십이 번, 십사 번, 이십 번, 이십이 번 요게 사 점짜리 수투 문제였고요. 그 다음 홀수번은 전부 다 수학 일 문제였고, 그러니까 대놓고 의도적으로 밸런스 있게. 근데 실제로 교육과정상 볼륨이나 학습량은요, 수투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표면적으로 배점이나 표면적으로 문항수는 똑같이 냈단 말이야. 그럼 이제 어떤 변화를 주느냐라고 하면은 수학 이에서는 이 함수가 메인이기 때문에 함수에 대한 다면적 이해를 필요로 하는 문항들을 조금 더 높은 난이도의 문항으로 구성을 한 거죠. 예, 특히 뭐 적분 문제라든지 미적분 통합형 문제들이 이제 그런 문제들이었고, 어, 어쨌든 큰 기조로는 수학 일, 수학 이가 비슷하게 출제를 공부를 하되 아까 말했던 몇 가지 이유 때문에 수학 이가 약간 더 난이도가 높다라든지 또는 수학 이가 어, 예전 재작년 이전하고 작년까지랑은 좀 다르다라는 걸 토대로 어, 학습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재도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작년에 나왔던 특징적인 문제 몇 개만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작년에 어, 출제가 되었던 문항인데 이거는 이제 함수 연속 단원의 문제입니다. 뭐 이런 문항은 실제로 어떤 느낌이냐면 어렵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을 딱 보는 순간 표면적으로 유형을 외우거나 이론이나 공식만 외우고 끝난 학생들, 흔히 말하는 사고 훈련을 하지 않은 학생들은 뇌정지가 오는 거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 되려면은 평소에 어떤 연습을 해야 돼요? 유연한 생각을 하는 연습들, 특히나 능동적으로 문제를 푸는, 우리가 강의를 하잖아. 그러면 당연히 초반에는 쌤 말을 받아 적고 필기하고 이해하는 게 포커스가 돼 있지만 여기서 끝난 학생들은요, 어느 순간 이런 유연한 문제를 풀었을 때 남들에 비해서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고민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고. 그런데 이런 거지. 그냥 야 열심히 고민해.
열심히 풀어 라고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뭘 알아야지 이를 토대로 고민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사고하고 어떤 식으로 고민할지에 대한 해결책을 요 인사이트 강좌에 줄 겁니다. 특히 수투는요, 어, 다른 어떤 과목과도 다르게 이 강의의, 강의를 토대로 어떤 방향으로 공부해야 될지가 되게 중요해. 그래서 강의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 문항이 이제 십사 번 문제로 나왔었죠. 기역, 니은, 디귿 문제. 기역, 니은, 디귿 문제였고 보통 속도가속도 문제가 과거에 굉장히 평이하게 나왔었는데 작년에 준킬러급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어, 근데 요거는 그냥 어느 정도 예견이 됐던 부분이 있었던 게 이천이십이 수능 예시문항에 또 십사 번 문제가 속도가속도 관련된 이런 문제였고요. 물론 이 문제가 조금 더, 어, 좀 새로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어, 역시 어, 이런 부분이 학생들이 좀 부담스러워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십이 번 문제가 이제 수능의 최고난도 문항으로 수투에 나왔었는데 요거는요, 결론부터 말한 변별력이 굉장히 높지 않았다. 이를, 이 말 들으면 되게 이제 반감 있는 학생들이고, 어, 변별력이 높지 않았대. 이십이 번은 최고난도 문항인데. 근데 봐봐. 최고난도 문항이잖아. 여러분 선배들이 대부분 어떻게 쓸 것 같아요? 중위권 학생들까지는 읽지도 않아. 이십이 번, 삼십 번은 그냥 아, 읽어보고 이런 문제구나 끄덕끄덕. 그러니까 변별력이 없는 거지. 쉽게 말하면 최하위권과 중상위권이 구별이 없어요. 왜? 어차피 안 읽기 때문에. 또 하나, 상위권 학생들, 일 등급인 학생들도 보통 일 등급 팔십 점대 이제 뭐 중반이나 이쪽 저쪽이잖아요. 그러면은 한 세 개 틀린단 말이야. 그러면 그 중에서 이십이 번은 거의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일부 학생들 이십이 번을 맞췄거나 또는 틀렸어도 많은 시간을 쏟아 부었는데도 안타깝게 틀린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이십이 번은 변별력이 없다는 거야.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공부는 꼼꼼하게 다 해야 돼. 왜? 이 이십이 번 주제가 그대로 최고난도 이십이 번으로 내년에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 부분이 좀 각색이 돼가지고 좀 편리한 형태로 좀 쉽게 적당한 산짜리 나온 경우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이 개념 단계에서는 공부를 싹 다 하셔야 돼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작년에도 뭐 예상 가능했다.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았던 것들이 몇 개 있었던 거고요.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념 학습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정말 많이 들어봤죠. 뭐 개념이 중요하다, 개념, 개념, 개념. 근데 그 개념이 중요한데 개념에서 멈추면 이런 식으로 말랑말랑한 형태의 문항들이 굉장히 과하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실전에서 틀리거나 시간을 많이 뺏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학 이를 공부할 때 쌤은요, 이 유연한 사고를 더욱더 강조합니다. 수학 이는 문제를 푸는 재료가 많지 않아요. 지금 쌤 함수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근데 기본기가 없는 학생들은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지만 어느 정도 딱 베이스가 있는 학생들은요, 어, 수투 공부할 거 뭐 다항함수의 그래프의 특징, 이를 토대로 한 뭐 이거 이거 함수의 극한 연속, 미분 적분 딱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근데 수능 문제는 굉장히 새롭게 나와. 어떻게? 그 재료들을 가지고 새롭게 무언가를 만드는 거지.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 중에 뭐였더라? 아, 냉장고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거기 있는 재료를 가지고 음식 막 해가지고 이렇게 먹이고 이런 거 본 적 있습니까? 그러면 재료는 평범해. 평범한 게 아니라 뭐 어떤 그 연예인 중에는 정말 거의 썩어가는 음식만 <laughs> 냉장고에 있었던 게 선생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걸로도 놀라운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재료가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지. 누가 자기 냉장고에다가 뭐 송로버섯 집어넣어놓고 막 뭐 투뿔 어 뭐 한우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수능 문제 똑같습니다. 재료가 평범해. 그런데 문제가 굉장히 유니크하지. 그러면 이거를 그 평범한 재료로부터 유연하게 풀어낼 수 있는 사고를 훈련하셔야 되고 이 방향성을 강의로 배우는 겁니다. 자, 착각하면 안 돼요. 답을 강의로 배우는 게 아니에요. 문제 풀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되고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가이드라인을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끝나고 나면은 스스로 힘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선생님 기출 시너지 교재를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게 부교재인데 기출 시너지, 기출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면서 계속 부딪혀야 돼요. 눈물 흘리면서. 선생님 기억나는 게 작년에 강의했던 학생 중에서 공통 과목, 그러니까 기본기는 부족했지만 뭐 점수가 오십 점도 훨씬 못 미치는 N수생이었지만 공통 과목을 거의 다 맞은 학생들이 꽤 많았었거든요. 물론 공통 과목이 막 굉장히 과하게 어렵게 않기도 하거니와 또 하나는 공통 과목 자체가 어 실제로 문이과 공통이잖아. 그러니까 평가원에서 공통 과목이 예전에 분리되었던 시절에서의 과한 막 극악의 난이도의 문제가 어 많거나 뭐 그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뭐가 문제냐? 문제가 다 새로운 거야. 유연한 생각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학습을 하지 않고 유형 외우고 문제 풀고 채점하고 답 맞추고 오케이 한 학생들은 이제 힘들었던 거죠. 그렇지 않았던 학생들은 예, 많은 학생들이 수강 후기나 질문 답변 게시판에 어, 좋은 글을 남겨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아까 잠깐 했던 이야기인데요. 수투 공부법이 갖고 있는 유니크한 차이점이 뭐냐면은 기출문제가 중요하잖아. 수능 준비하려면 기출문제 공부 안 하고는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수투만큼은 기출문제 이후에 플러스 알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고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기출문제를 제외하고, 물론 이제 선생님 기출교재에는 이천이십이 수능까지 싹 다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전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전부 다 수학 나형의 기출문제가 실려 있습니다. 진짜 옛날을 제외하고는, 막 십 년 전 걸 제외하고는. 그 말은 기출문제 밸런스가 약간 현재 수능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최대한 너무 평범한 건 싹 다 뺐습니다. 선생님이 수능 요 뭐냐 기출 시너지 수투가 문제가 삼백육십 문제인가 사백 문제가 조금 안 돼요. 근데 그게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정말 너무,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뭐랄까 하품이 나오는 수준의 좀 너무 평범한 문제들은 많이 뺐어. 뺐는데도 어, 이 수학 나형의 어떤 거랑 현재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저도 고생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요거까지 공부할 생각을 하시는데 뒤에 샤샤 강좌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활용을 하시고요. 어, 올해는 어, 뒤에 샤샤 강좌를 좀 더 어, 밀도 있게 좀 더 풍성하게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참고하시고, 자, 수학 이 단원 구성 살펴보고 바로 이제 수학 이 내용 오늘 일 강이기 때문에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아, 따뜻한 삼월이 되면 여러분이 몸과 마음도 모두 홀가분하게 모든 걸 이룬 상태로 예비 대학생이 돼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아, 원래 어, 이제 선생님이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이런 게 있어. 계절감이 있는 의상이나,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반팔티나 그 다음에 뭐 두꺼운 스웨터나 이런 거 잘 안 입거든요. 어, 예전에 이제 선생님이 뭐 이투스의 강의하면서 지금도 하고 있는데 ebs의 강의 같은 거 할 때도 어, 학생들이 봄에도 보고 여름에도 보고 겨울에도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이제 오늘 수투 일 강에서는 따뜻한 봄이 오면은 봄 자켓을 <laughs> 여러분들이 입을 수 있게 선생님이 어, 좀 파스텔 톤의 옷을 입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하겠습니다. 함수의 극한과 연속부터 이제 일관성 있게 쫙 진행이 돼요. 그래서 첫 단원 함수의 극한과 연속, 두 번째 미분, 세 번째 적분인데 이게 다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극한을 배워. 그럼 극한의 개념을 가지고 연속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함수가 연속이 되는 걸 정의를 하려고 하면은 극한 연속, 그다음 연속을 가지고 그 다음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 극한과 연속을 이용해서 나중에 미분계수를 정의합니다. 미분계수의 정의가 극한을 통해 가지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가 f prime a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야. 그리고 요 미분계수를 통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미분으로 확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미분으로 확장된 것을 또 거꾸로 예, 역과정을 거치면은 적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적분은 고등과정에서 미분을 거꾸로 하는 과정인 거야. 그래서 극한 모르면 연속을 못 하고요. 연속과 극한을 모르면은 미분을 정의할 수가 없고요. 미분을 못하면 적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등과정의 수투는 이게 하나로 쫙 연결이 되어 있고, 수능 문제에서 보통 연산 문제가 출제가 되지, 이 연산 문제는 난이도가 과하지 않죠. 그래서 수능에서 보통 이, 삼 점짜리 문제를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응용 문제, 활용 문제, 요 문제들이 이제 사 점짜리 문제를 출제가 되는데, 요 사 점짜리 활용 문제가 수투는 전부 다 함수의 그래프의 특성을 물어봅니다. 뭐 삼, 사 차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 이를 토대로 그래프의 뭐 개형을 추론해라. 또 삼, 사 차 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또 뭐 어떤 다항 함수가 연속이 되려면은 이 함수가 모양이 어떻게 생겨야 되느냐, 이런 것들. 극한을 계산 주어져 놓고 함수가 무엇인지를 찾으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수투에서 나와 있는 공통된 고난도 문제 주제들이고요. 어, 최고난도 이십이 번까지 이 강의 전부 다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인데 수능에서 보통 극한과 연속 중에서 하나는 적어도 사 점짜리 문제로 나옵니다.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는 사 점, 사 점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사 점짜리 문제로 나오는 주제가 정해져 있어. 한 서너 개밖에 안 됩니다. 요거 공부하면은 어, 장담할 수 있어요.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 나오는 사 점짜리 고난도 문제를 싹 다 풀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가 있어요. 뭐 미리 말하면은 함수의 곱의 연속성, 주어진 조건 해석해서 극한을 해석해서 함수 찾기, 그 과정에서 수렴 조건과 그 다음에 는 알파를 통해서 찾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필요한 것들이죠. 미분은 훨씬 양이 방대하죠. 예, 고등과정의 단일 단원 중에서 미분이 가장 볼륨이 큽니다. 그래서 미분도 보통은 얘는 연산, 연산, 연산. 연산은 삼 점짜리 문제로 출제가 되죠. 이제 뭐 일, 이 번 문제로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주제가 단일 주제로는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단일 나오는 거는 삼 점짜리 문제들이고 뒤에 어, 도함수의 활용 파트랑 연관해가지고 미분 가능이 추가돼서 과거에 삼십 번 문제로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요. 도함수의 이 활용 파트가 어, 고등과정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렵고 최고난도 문항이 나오고 볼륨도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가장 재밌고 어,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어, 꼼꼼하게 치열하게 극한의 매운맛 문제들이 있어요. 막 딱 보는 순간 막, 어, 막 정신이 번쩍 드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까지도 어, 이런 거야. 하기 전에는 대단해 보여. 근데 막상 하고 나면은 의외로 굉장히 힘들지 않거든요. 그랬던 경험 없습니까? 뭐 여러분들이 어떤 과제가 나왔어. 근데 과제가 막 일주일, 이주일짜리 과제야. 그러면 하기 전에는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하는데 막상 지나고 나서 이렇게 뒤돌아보잖아. 그러면은 내가 그때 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을까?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미분의 활용이 그렇습니다. 하기 전에는 여러분 선배들이나 여러분 친구들이 아, 미분의 활용은 정말 너무 어려워. 아, 과거 삼십 번 문제, 이십 번 문제 너무 어려워 하지만 막상 같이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서 돌이켜보면은 어, 당연히 어렵긴 어렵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걸 포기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을 분명히 할 겁니다. 자, 함수의 적분편으로 들어가는데 고등과정의 적분편은 특히 수투 적분은요. 미적분 선택한 학생들 혹시 있니? 손 들어봐. 아마 미적분도 꽤 많을 거예요. 근데 미적분의 적분과는 좀 결이 달라요. 수투 적분은 굉장히 난이도가 낮습니다. 근데 그 낮다는 게 뭐가 낮냐면 연산의 난이도가 낮다는 거예요. 연산의. 연산의 난이도가 낮습니다. 왜냐하면 미적분의 적분은 적분을 하면서 치환적분, 부분적분 거꾸로 연-, 생각하는 과정이 굉장히 좀 번거롭고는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수투는 그냥 직진이야.
공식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연산은 난이도가 낮고 그 대신 이 정적분 단원에서 난이도가 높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적분과 미분의 관계라든지 또는 정적분 활용해서 넓이 관련된 주제들이 심화해서 나오게 되면은 사 점짜리 문제로 나오고요. 작년 수능에서는 정적분 문제로서 하나가 사 점짜리로 나오고 마지막 이십이 번 문제가 미분 문제긴 한데 적분 연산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분과 적분하고 어 뭐 경계선상에 있는 그런 문항들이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 수직선 위의 운동은 미적분 통합형 그런 주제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수학투가 구성이 돼 있는데 어 이제 강의 진행을 할 건데 선생님 잠깐만 이야기를 할게요. 어 공통 과목인 수학 일과 수학 이는 쌤이 매 강의를 삼십 분 정도로 구성을 했어. 그래서 삼십 분 정도로 강의를 좀 작년에 비해서 하나당 강의의 볼륨을 좀 줄이고 그 대신 강의의 숫자가 더 많아지겠죠. 작년에 삼십삼 강 정도 진행했는데 올해는 한 사십 강 정도 진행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근데 그냥 이유가 있습니다. 시대가 달라졌어요. 이유가 있어요. 시대가 달라졌어요. 어떤 시대가 달랐냐면은 세상이 바뀌고 있죠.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은 뭐, 아, 여러분 기억 안 나겠지. 선생님이 대학교 다닐 때는 스마트폰이 <laughs> 없었다? 어, 없었어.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없고 있고로도 세상이 달라졌잖아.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랑 지금이랑 뭐가 달라졌냐면은 굉장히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는 에이아이란 말을 듣긴 들었지만 피부로 와닿지 않았을 거야. 인공지능. 그지? 근데 최근 한 사, 오 년 사이에서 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중에서 에이아이가 관여되지 않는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뭐 대표적으로 유튜브 보잖아. 그럼 내가 어, 무슨 무슨 영화의 리뷰를 봤어. 신기하게 내 취향을 알고 갑자기 유튜브 또 로그인하면은 그 영화 쫙 떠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인스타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어, 일상생활의 피부로 이렇게 느껴지는 게 달라지거든요. 근데 이게 또 여러분이 대학에 나와서 사회에 나가게 되면 또 굉장히 달라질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세상의 변화에 관심을 갖는 게 수험생들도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해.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공부만 하고 답만 내고 이게 아니라 그런 변화에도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어, 선생님도 이제 그거에 발맞춰 가지고 학생들의 이제 이런 이제 연구기관에서 학습 성취도라든지 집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은 정말 안타깝게도 예전에 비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즉흥적이고 좀 더 집중하는 시간이 짧고 이런 연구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그게 뭐 정답이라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을 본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쌤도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이렇게 전자문물들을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유튜브로 어떤 영상 십 분짜리 보잖아. 십 분짜리 다 못 보겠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안 그러니? 한 삼 분 보면은 막, 어, 막 약간 허리가 아프고. 옛날에 영화 뭐지, 뭐 반지의 제왕 이런 거 볼 때는 막 세 시간도 넘게 봤는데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제 강의도 어, 이런 거야. 오십 분 동안 강의의 집중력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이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어, 선생님이 올해 수학원 수학도 공통 과목은 어, 집중을 삼십 분 동안은 빡 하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또 바로 달리고, 그 대신 어, 자기의 여력이 훨씬 더 이제 에너지가 넘치는 학생들은 뭐 두 개를 연강해서 듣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수능 파이널, 진짜 수능은 어떻습니까? 백 분 동안 달려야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후반부 강좌들은 또 거기에 맞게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강 수학 이에 대한 전체적인 분석과 앞으로 이제 같이 공부할 내용, 착안사항 이야기를 했고요. 이 강부터는 선생님 항상 바로 본론으로 갑니다. 바로 함수의 극한부터 시작해서 내용 네, 치고 같이 달려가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 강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